광주의 유익한 소식을 쏙쏙 뽑아 알려드리는 광주 쏙쏙 첫 번째 소식입니다. 광주시가 환절기 독감 유행을 예방하기 위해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대상은 생후 6개월에서 13세 어린이와 임신부, 65세 이상 어르신을 비롯해 장애인, 의료급여 수급권자, 국가유공자로 접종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시기를 나누어 순차 접종합니다. 접종 가능한 지정 위탁 의료기관은 예방접종 도우미 홈페이지 또는 관할 보건소를 통해 확인할 수 있고요. 접종하러 가실 때 신분증 지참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알쏭달쏭 어려운 지방세에 대해 고민 또는 의문이 있다면 지방세 납세자보호관을 찾아주세요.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갖춘 지방세 납세자보호관은 납세자 권익을 보호하고 고충 민원을 해결하기 위해 임명된 사람인데요. 광주시민 누구나 시청과 5개 구청에서 상담받을 수 있는 만큼 지방세와 관련된 궁금증이 있는 경우 주저하지 말고 문을 두드려주세요. 국내 최초 유네스코 미디어아트 창의도시로 선정된 광주시가 일상에서 미디어아트를 경험할 수 있도록 광주 송정역에 빛의 관문을 조성했습니다. 송정역 지하철 5번 출구 벽면에 설치된 LED 스크린을 통해 다양한 작가의 작품을 미디어아트로 보여주는 빛의 관문. 광주의 맛과 멋을 세 가지 테마, 14개 세부 콘텐츠로 구성해 시민들은 물론 관광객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감상해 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광주 쏙쏙이었습니다.